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지난번 방송이 나가고 지혈에서 결과물이 좋게 나왔고, 그리고 흉지에서 제가 인혈로 한 부분, 그리고 흉지에서 나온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시청자분이 댓글도 남겨주셨고, 어떤 분이 전화를 하셨어요. 저에게 인혈을 놨던 데가 흉지인지를 어떻게 확인할 거냐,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다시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좀 특성상 지금 여름이에요. 여름이고, 그래서 깊이를 좀 더 깊이 파가지고 온도를 어느 정도 적정한 온도를 맞출 거예요. 지금 저쪽에 흉지였던 자리, 인혈 넣었던 자리는 올라오는 파장이 상당히 셌었죠. 그 상태로 다 그냥 묻을 거고요. 저쪽에 흉지로 말씀드렸던 부분, 그 부분에 제가 인혈로 다 넣어놓을 거예요. 그리고 수맥길에다가 요 지혈 있죠. 지혈을 그쪽으로 옮겨서 지혈이 그쪽에서 빠져나오게 할 거고요. 그 지혈이 있던 부분은 다시 지자전 파장이 올라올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옮기면은 그 자리는 지자전 파장이 올라올 거예요. 이 계란을 제가 삶았어요. 삶아왔어요. 먼저는 삶질 않아 가지고 툭 터졌어요. 삶아 가지고 이 계란에 상한 정도를 정확히 알 수 있을 방법을 결과적으로 다 상당히 또 틀린 그러한 저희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노란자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22일까지예요. 이 두부가 6월 26일 23시 41분까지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식품들이 어떠한 이 과정을 거칠지 저는 잘 몰라요. 자, 저는 자신 있기 때문에 이걸 합니다. 그래서 모든 분이 알으셔야 돼요. 단기간에 뭐 결과물을 묻었다가 꺼내서 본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최소 3개월 이상, 겨울에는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둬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그 자리가 명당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날씨가 저온으로 내려갈수록 기간은 더 길게 두셔야 돼요. 아마 이 영상이 제가 추석 전에 이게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전에 9월 첫째 주에 저희들이 이게 전부 꺼낼 거예요. 그때까지 궁금하셔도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면 이 모든 결과가 한 자리에 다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달이면 저희 아버님 그 산소에 개장할 거예요.
이곳이 지난번에 파낸 자리입니다. 파장이 상당히 강한 파장이었어요. 지자전 파장이라고 하죠. 제가 한번 물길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 부분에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여기도 이 자리는 물길이 없는 자리예요. 자, 여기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없어요. 저는 물길과 파장 이걸 모두 따로따로 이게 구분하고 볼 줄 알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저 우리 제자도 배웠고요. 그래서 이곳에 지자전 파장이 얼마만큼이나 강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직접 올라오는 파장도를 읽어내겠습니다. 자, 보면은 돌아요. 자, 이게 돕니다. 자, 보면은 엄지와 검지로 저는 잡고 있어요. 제가 인위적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제가 손이 이렇게 닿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손을 치울게요. 다시 돌아갈 거예요. 원래 반발력이란 거는 한번 부딪히면은 힘이 떨어지고 죽게 돼 있어요. 그러나 다시 커지고 있어요. 이곳은 상당히 강한 지자전 파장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곳에 머리를 두게 되면은 치매가 온다고 말씀드리죠. 치매가 오는 자리고요. 그렇게 안 좋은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보면 제일 강한 자리가 우리가 지난번에 묻었던 자리죠. 자, 이렇게 안 좋은 자리예요. 자, 보면은 빨리 돌죠, 이 자리가. 자, 이렇게 빨리 돌고 있어요. 자, 여기를 파겠습니다. 자, 계란 먼저 묻겠습니다. 계란 하나 넣어 주실래요?
예.
우유를 넣겠습니다. 분명히 들어 있고요. 예. 그리고 두부를 넣겠습니다. 흙 좀 넣어 주시고요. 깨지거나 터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하나 올릴게요. 저쪽 우유다. 이 정도 들어오면 딱 돌아요. 우리가 묻어놓은 자리는 강한 회전을 하는 그런 파장이 올라와요. 자, 딴 곳으로 이동해 볼까요?
예.
자, 여기는 흉지입니다. 흉지고 이 나무가 살려고 많은 격가지를 내면서도 결국에는 음루를 다 했어요. 이렇게 흉한 자리예요. 사람을 이렇게 묻게 되면은 검게 타서 빨리 사그러드는 아주 위험한 흉지입니다. 음식물을 묻어놔도 빨리 상하는 그러한 결과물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명당이란 50년을 액상화되고 50년을 뼈를 스며서 1000년 이상을 가는 황골이 되는 자리가 천하 명당이지. 이런 자리에서 어떠한 기감이 느껴진다고 여기는 혈자리라고 합니다. 이건 혈자리가 아닌 위험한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곳을 파겠습니다. 파서 여기다가 제 인혈을 넣을 거예요. 한번 파볼까요?
우선 계란을 넣고요. 그 다음에 우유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부를 넣겠어요. 자, 이렇게 넣고요. 네. 뭐 덮어주세요. 자, 이곳은 지자전 파장이 강한 곳이라 우유가 썩었어요. 계란은 아주 역한 냄새가 날 정도 상해 있었고요. 두부는 신맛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먹어볼 생각도 못했죠. 자, 이곳이 그런 자리예요. 자, 보면은 이런 파장이 올라온다 그랬죠. 자, 모든 걸 없애겠습니다. 땅 속에 2m 정도 깊이를 넣었고요. 위로는 요 정도까지 올랐어요. 여기서는 움직이죠? 네, 여기서는 움직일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는 안 움직여요. 자, 이 원통형으로 다 해가지고 인혈을 꽉 채워놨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무런 파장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전화로 다 몇 분이 저에게 이런 제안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걸 또 다시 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의심을 가질 거라 생각이 돼 가지고 제가 역으로 해놨습니다. 물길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와보시죠. 천천히, 예, 지금 반응을 하고 있어요. 오므라도 다 다시 펴지고 있어요. 자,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엘로드 하나 가지고 보죠. 저는 엘로드를 하나 가지고 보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여기서부터 움직여요. 자, 이거 빠져나가겠습니다. 쓰죠? 자, 발 들여두면 움직여요. 자, 여기가 벌어지고 있어요. 자, 여기가 물질이에요. 그죠? 여기는 저 지혈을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그리고 지혈에서 올라오는 이 파장이 있죠. 지자전 파장이라고 그러죠. 그 파장을 그대로 그 자리에다 그냥 묻을 거예요. 한번 파보겠습니다. 우리 남사장님이 두부를 먹었다가 뱉은 곳이에요. 시큼한 맛이 나는 걸 한번 맛보신다고 맛보셨는데 결국에는 저기 했어요. 자, 지금 다 팠습니다. 자, 한번 또 묻어 볼게요. 좀 계란을 넣겠습니다. 계란을 넣어 주실래요?
예.
자, 그 다음에 우유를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부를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놨어요. 똑같은 식이에요. 자, 흙을 넣어 주시고요.
자, 여기는 이 수맥길에다가 묻어 놓고요. 저기 이 지혈이 올라오는 자리에다 묻을 거예요. 그리고 그 기운을 바꿀 거예요, 제가. 저는 초능력을 갖고 있다고 그랬죠. 그 기운을 이쪽으로 돌리고 거기는 지자전파장이 올라오게끔 만들어 놓겠습니다. 엄청나게 큰 지혈을 안고 있어요, 이 나무가. 앞으로도 이 나무는 더 거대해지게 더 클 거예요. 지혈 자리는 사람이 이곳에 묻히게 되면 50년 동안 몸이 액상화되고 그 액상화된 이 육체가 뼈로 스미면서 100년 동안 탈고를 하면서 황골이 만들어지는 그런 아주 엄청나게 귀한 자리고 엄청난 자리예요. 이 자리에 묻혔다고 해서 황골만 되지 기운을 못 맞추면 또 혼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운과 이 자리가 정확히 맞을 때 천하명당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실험을 했었죠. 그래서 좋은 결과물을 가졌어요. 3개월 뒤에 묻어놓고서 그런 두부를 먹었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 요구르트가 만들어지는 발효 과정이 있었고요. 계란은 이 노란자가 터졌지만 계란 비내도 1도 없는, 그래서 오늘은 삶은 계란을 다 묻었어요. 그래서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곳을 팔 거예요. 파고 여기에 이 나무한테 좀 양해를 구할 거예요. 제가 양해를 구하고 기운을 바꿀 겁니다. 바꿔놓고 나중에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지혈을 원 상태로 해 놓을 거예요. 자, 파볼까요?
예.
자, 이곳에 먼저 삶은 계란을 넣겠습니다. 자, 우유 넣겠습니다. 자, 두부를 넣겠습니다. 자, 이곳은 지혈이 있는 자리입니다. 자, 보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여기는 지혈이 올라오기 때문에 무엇도 느낄 수 없는 아주 편안한 기운만 올라오기 때문에 엘로드는 반응을 전혀 안 합니다. 자, 제가 가지고 갈 거예요.
자, 제가 옮겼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지금은 좀 전만 해도 여기는 기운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 나무 간차이 가게 되면 쓸 거예요. 자, 보죠. 자, <clears throat> 엘로드는 움직임이 없어요. 그러나 요 좀만 움직이면은 바로 이렇게 파장이 오고 있습니다. 지자전 파장이라고 그러죠. 자, 여기서 이 지자전 파장이 어떤 파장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자, 이 자리에 올라오는 지자전 파장은 저쪽에 수맥 쪽에 있는 파장보다도 안 좋게 올라오고 있어요. 상당히 커요. 이런 파장이 지금 이 예전에 지혈이 올라왔던 자리에 이런 파장이 올라오던 곳이에요. 그러나 이 지구에서 올라오는 마그마에서 뜨겁고 이 안 좋은 이 지자전 파장이 올라오는 중에서도 또 따뜻하고 온화한 기운이 올라오는 곳이 바로 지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기운이 올라오는 자리고요. 이 수맥 쪽으로 다 일부를 저쪽으로 다 틀어서 옮겨놓고 이곳은 지자전 파장이 오도록 해놨습니다. 자, 보면 이런 파장을 갖고 있어요. 자, 이곳에 제가 저기 있던 지혈을 이쪽으로 옮겨 놨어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물길이 있었던 자리예요. 자, 아무런 반응이 없네요. 그죠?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자, 보게 되면 반응이 없어요. 아무런 물길에 반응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곳에서 지자전 파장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는 물결 에너지가 오고 있어요. 그러나 이곳에 한번 들어가게 되면 딱 서버려요. 자, 지혈이 저쪽에서 이쪽으로 옮겨 왔어요. 앞으로 3개월이 지나고 거의 4개월에 가까워서 이 결과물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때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